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코모 호수의 빌라 데스테에서 열린 Rhude의 이십오 에스에스 컬렉션 속 패션 트렌드 및 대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키워드, 모던 아카데미즘. 프레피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룩으로 포멀한 요소와 캐주얼한 감성이 결합된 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네오 클래식 스포츠. 스포츠웨어의 기능성과 클래식한 감성을 조합한 스타일입니다. 트랙 수트, sleeveless가 대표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 노스탤직 유스. 칠십에서 구십 년대의 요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스타일입니다. 라이더 레더 재킷, 레오파드 프린트 팬츠가 대표 아이템입니다. Rhude의 이십오 에스에스 컬렉션 어떠셨나요? 다가오는 봄여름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패션 트렌드 정보를 지인들과도 공유해보세요. 더 많은 패션 트렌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